경매장에는 매주 오천 대가량 출품이 되고 있고 준대형 세단 케이팔이나 그랜저 차량 아주 많이 출품되고 있습니다. 차량 구입 예정이신 분들은 경매 대행을 통해서 좋은 차, 좋은 금액에 구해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자동차 경매 대행으로 좋은 차 발품없이 차량 구입 도와드리고 있는 자동차 진단평가사 으라차차입니다. 오늘 안산지부에서 준대형 세단 k8 출고가 있는데요. 이 차량 경매장에서 얼마에 낙찰받았고 시세 대비 얼마큼 싸게 구해드렸는지 영상 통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밴드 가입해 주시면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 출품 리스트 전체 확인할 수 있는데요. 제 영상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밴드 주소가 나와 있습니다. 이 링크 클릭하셔서 가입하시면 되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k8 차량입니다. 이 점 오 가솔린 시그니처 트림 차량이고요. 이십이 년 일월 최초 등록된 이십이 년식 주행거리 육만 이천 킬로미터 정도 운행했고 단순 교환 하나 없는 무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어, 낙찰받은 후 받은 외부 성능 검사도 어, 제가 말씀드린 것과 동일하게 무교환 무사고 잘 나왔고요. 상품화 작업은 선택사항이시고 어, 광택 작업만 진행 요청해 주셔서 업자 가격으로 진행해 드렸습니다. 외관 광택 작업 잘 나왔고요. 실내 들어와서 차량 옵션 자가진단 보여드릴게요. 점검 요청해 주시면 으라차차는 해당 경매장 이동해서 차량 엔진 미션, 외관 실내 모든 부분들 다 점검하고 최종적으로 전문가용 진단기로 고장코드 유무도 투명하게 체크한 뒤 의견 드리고 있습니다. 이 차량 고장코드 없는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육만 이천 킬로미터 정도 운행했습니다. 후측방 모니터, 에스씨씨, 내비, 서라운드 뷰 모니터, 무선 충전 시스템, 앞좌석 열선 통풍 시트 들어갔고요. 키수량 반출해야 정확히 알 수 있고, 어, 두 개 있는 차량입니다. 후석 열선 시트, 어, 커튼 들어갔고요. 어, 실내 시트 컨디션도 상당히 양호하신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실내 세차까지 모두 완료해드렸고요. 차량 추가 옵션 스타일 들어간 차량으로 신차 가격 삼천칠백이십칠만 원짜리 차량입니다.
출고 준비 모두 완료된 k eight 차량은 고객님이 직접 안산집 오셔서 방문 인수하실 예정입니다. 시간이 없으시거나 바쁘신 분들은 편하게 탁송 받아보시면 되고, 방문 가능하시면 오셔서 인수하시면 됩니다. 동일한 차량 시세 궁금하실 텐데요. 매매 상사 가셔서 차량 구입하시게 되면 이천팔백구백 정도는 주고 구입을 하셔야 될 거예요. 하지만 으라차차가 케이카 오산경매장에서 낙찰받아드린 금액은 이천오백이십만 원입니다. 경매 대행을 통해서 차량을 구입하시면 이렇게 시세보다 싸고 안전하고 발품 없이 좋은 차량을 구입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밑에 더보기란에 제가 운영하는 밴드 주소 남겨드릴게요. 밴드 가입해 주시면 월요일부터 금요일 출품되는 리스트 전체 확인할 수 있는데, 이 정보 보시고 관심 차량 저한테 번호 남겨주시면 제가 상세 정보 보내드리고 점검도 해드립니다. 경매장에는 매주 오천 대가량 출품이 되고 있고, 준대형 세단 케이팔이나 그랜저 차량 아주 많이 출품되고 있습니다. 차량 구입 예정이신 분들은 경매 대행을 통해서 좋은 차, 좋은 금액에 구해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 제가 준비했던 k eight 차량 출고 영상 마치고, 이 영상이 중고차 구입하시는 데 있어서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부탁드립니다. 저는 또 좋은 차량 낙찰받아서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